안녕하세요, 1학년 여러분. 오늘은 기말고사 대비해서 챕터 2, 3, 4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운 지가 오래돼서 생각이 잘 안 나시죠? 제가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오늘 복습해보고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또 수업을 끝나고 조용히 혼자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기말고사에 나올 그런 몇 가지 문제를 뽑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꼼꼼히 잘 읽어보시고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공부했던 부분 중에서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라 기말고사 기출문제 제가 삽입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챕터 2 제목이 뭐였죠? The Language Learning Process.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었죠. 자, 여러분들 페이지 10페이지 보면은요. When children first learn English, they may hypothesize that there is a pattern of the present and the past tenses, such as walk, walked, help, helped, ask, asked. Based on this pattern, young children produce the form goed. But after parental correction and or observation, children comes to recognize that the correct form is went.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 해석은 안 해드릴 거예요. 동영상 수업에서 해석을 해드렸고 또 여러분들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안 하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이런 질문을 던지면요. Can you explain the example of successive approximation? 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자, successive approximation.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표현을 여러분들 저희 영어 교과 교육론에서 배울 수 있는 하나의 여러분들 전문 용어죠. 그래서 정근법. 그래서 여러분들 근접 과정, 그러니까 영어를 여러분들 외국어를 배워가는 하나의 그 과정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인데요. 아이가 어떻게 처음에 언어를 배우는지 그게 하나의 좋은 예문이죠. 여기 나와 있듯이 아이들이 처음 영어를 배울 때 그들이 이제 가정을 하죠. 가설을 하죠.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는 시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walk에서 walked, 그러니까는 걷다가 과거가 walked가 되듯이 helped, helped 되고 asked, asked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아이들은 또 이러한 본인의 가설에 의해서 아, 그러면 go도 goed 가 되겠구나 하지만 이렇게 써보니까 그게 틀리다는 걸 이제 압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부모님들이 지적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 쓰는 그런 언어적인 표현을 보고 아이들은 인식을 하게 되죠. 아, go에 맞는 과거 표현은 went to구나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 successful approximation, 그러니까 언어를 배울 때 그런 성공적인 approximation 과정의 좋은 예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Can you explain the example of successful approximation 할 때 여러분들 아이들이 언어를 배우는 이런 예문을 잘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이건 책 여러분들 페이지 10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챕터 3는 영어 제목이 Clarifying Your Objectives, 본인의 목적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말은 여러분들 언어를 배울 때 내가 어떠한 외국어를 배울 때 목표를 확실히 세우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페이지 책 12부터 여러분들 나와 있는 챕터 3를 보면요. 뭐 speaking objectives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reading objectives, listening objectives, 그 다음에 writing objectives 나와 있어서 영어에 있어서 네 가지 스킬에서의 그 목표들, 그 단계들, 어떻게 단계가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단계에 이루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언어가 mastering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챕터 3를 복습하시면서 여러분 스스로의 우리가 이제 영어 교과 교육론, 아, 영어 교육론, 영어 교육을 배우면서 여러분들 어떤 게 여러분들 최종 나의 목표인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이 책의 챕터에 맞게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의 목표가 뭔지를 한번 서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지 우리가 이 목표를 배우는 이유는 이 목표에 그런 게 있다는 것을 알면서 그것을 내 실생활에 적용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회에 챕터 3를 한번 잘 읽어보시면서 나의 영어 목표는 어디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챕터 4, Planning Your Language Study. 자, 이제 목표를 정했으면요. 계획을 세워야겠죠? 내가 어떻게 언어를 배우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요. 22페이지부터 챕터 4인데요. 거기에 여러분들 one passage 보시면요. 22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22페이지 보면요. 저기 Once you have decided what your objectives are, you will need to find the blanket learning environments in which a language can be learned. Blanket and the blanket.
자, 이 여러분들 가로에 들어갈 표현이 뭘까요? 이제 여러분 한번 스스로 찾아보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또 화요일 날 수업 시간에 얘기하겠습니다. And when a language is learned primarily through something into the foreign speech community, we refer to it as an informal setting. When a language is learned mainly with a teacher and a textbook, example in a classroom, we call it a formal setting. 자, 여러분들 책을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요. 여기 빈칸에 들어갈 표현이 뭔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챕터 4에서 중요한 내용들은요. 23페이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23페이지 보면요. Learners in formal setting often go through a silent period. They just listen to the new language and do not speak until they feel ready. 아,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 그냥 chunk로 다 이렇게 passage 한 paragraph를 써놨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표현들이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그만큼 좋은 표현 그리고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제가 여기서 구체적으로 어떤 게 시험 문제 나오겠다 얘기를 안 하겠는데요. 여기 있는 내용들만 다 아시면요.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 그 문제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learner가 보통 언어를 배울 때 여러분 특히 그 informal setting에서요. 제한되어 있는 그 classroom setting이 아닌 직접 그 영어가 쓰여진 외국어가 쓰여지는 그런 환경에서 영어를 배울 때 종종 이렇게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어떤 걸 경험하게 되죠? Go through a silent period. 그래서 여러분들 말을 하지 않는 조용한 그 기간을 경험하게 돼요. 그 이유는요. They just listen to the new language. 그냥 그들은 그 새로운 언어를 듣고만 있죠. And do not speak until they feel ready. 그들이 준비될 때까지 그냥 듣습니다. 이것은 아이들이 언어를 배울 때랑 비슷한 과정이에요. 아이들도 처음에는 말을 하지 않죠. 부모님이 하는 말 또는 다른 caregiver들이 하는 말을 잘 듣습니다. 또는 주위 사람들이 하는 말 그냥 듣기만 하고 언젠가부터는 이제 말하기 시작하죠. 엄마, 아빠 이런 식으로요. 그들도 silent period가 있습니다. 아이들도요. 똑같이요. 처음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 특히 그 informal setting, 그 언어가 쓰여지는 그 외국에서 그런 영어를 배울 때, 외국어를 배울 때 그들이 처음 silent period를 경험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그들이 준비됐을 때 말을 하기 시작하죠. In the early stage, they make a lot of mistakes and rely heavily on their first language. 자, 이렇게 처음 언어를 배운 사람은요, 우리가 처음 영어를 배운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들은 굉장히 많이 실수를 하고요. 그들의 모국어를 처음에는 많이 의지를 합니다. 모국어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on gestures 이렇게 해서 몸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body language 쓰기도 하고요. On the help of their conversational partners, okay? 그 다음에 또 그 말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필요로 한, 내가 나랑 같이 대화하는 사람의 도움을 또 많이 필요로 하기도 하죠.
With the addition of practice, most of them 하지만 그럼 더 많이 연습을 한 다음에요. 이렇게 언어를 배운 사람들 대부분은 begin to make a fewer mistakes. 점점 실수가 줄어들고요. And rely less on their native tongue, native tongue, mother tongue. 여러분들 first language랑 같은 뜻이 전부 다. 모국어에 점점 의지를 덜하고요. On their partners, 그 말하는 상대방, 나랑 말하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의지도 좀 덜하게 되죠. A certain percentage of people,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요, continue to learn more and more words and make a gains in fluency. 계속 계속 언어가 유창하게 발달되고요. 그래서 fluency 마침내 그런 유창성을 갖게 되지만, but continue to make grammar mistakes. 하지만 또 계속 문법적인 실수를 하게 돼요. We sometimes refer to this kind of language. 우리는 그래서 가끔씩 이러한 언어를 뭐라고 여러분들 묘사를 하죠. 이렇게 계속 외국어를 배울 때 완벽함이 없고 grammar가 perfect하지 않고 뭔가 계속 mistakes가 생겨요. 이런 거를 제가 그때 따로 설명을 했죠. Fossilized 된다. Fossilization, 화석화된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우리 linguistic, 그다음에 English education, 영어 교육에 있어서 이렇게 fossilization이라는 의미는 화석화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뭐죠? 언어의 정체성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그 언어가 어떻게 되죠? 완벽하게 native처럼 구사되지 않을 때 이런 거를 fossilize 됐다, 화석화됐다, fossilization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라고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중요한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뭐 silent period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fossilization. 그래서 이 fossilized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본인이 뭐 많은 노력을 해야 되죠. 물론 이민을 가서도요. 그렇게 informal setting에서 주고받는 그 interaction의 언어만 의지하는 것보다 내가 체계적으로 문법을 배우고 그다음 체계적으로 내가 언어 공부를 계속 꾸준히 혼자 스스로 할 때만 이런 fossilization, fossilize 되는 그런 과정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챕터 4 Planning Your Language Study를 한번 잘 회상을 해볼까요? 이 챕터는 informal setting과 formal setting, 그러니까 교실 안에서 영어를 배울 때랑 교실 밖에서 영어를 배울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영어 공부 스타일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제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챕터인데요. 자, 우리 한번 그러면 advantage and disadvantage of learning foreign language in community. 그러니까 informal setting에서 영어로 배울 때, 외국어로 배울 때 장단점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제 이렇게 틀린 스타일로 영어를 배울 때의 장단점을 생각해 보는 게 물론 개인적인 차이는 다 조금씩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때, 여러분 아실 때 스스로한테 효과적인 외국어 배우는 방법, 영어 배우는 방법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나중에 영어 선생님이 되셨을 때 학생들을 잘 가이드할 수가 있죠. 아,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러한 단점이 있다. 그거를 잘 아시면은 학생들한테 좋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nformal setting의 장점들, 그러니까는 외국에서 영어를 배울 때 그 target language가 직접 사용되어지는 해외에서 영어를 배울 때의 장점은요. A great deal of information about the nature of the interaction and about appropriate ways of speaking. 굉장히 정보가 많아요. 그런 자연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거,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과 했을 때, 상호작용했을 때 어떤 게 좋은지 그런 정보가 많고요. 적당한 방법, 아, 우리가 교과서에 배웠던 그런 표현들이 어떻게 하면 잘 쓰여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바로바로 여러분 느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one of the strongest reason for learning need to communicate. 자, 여러분들 외국에서는 내가 그 언어를 배우지 않으면 안 되죠, 여러분. 살 수가 없죠. 그래서 강력한 여러분들한테 그 motivation, 그 need, 여러분들 필요성을 느끼게 합니다. 그 대화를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는 꼭 배워야 되는 그런 motivation이 굉장히 강해지죠. 또한 마지막으로 unlimited opportunity for practice as well as instant reward. 그러니까 instant reward. 여러분들이 언어를 잘 했을 때 바로바로 즉각즉각 그 상대방 conversation partner한테 피드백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그런 보상을 받고요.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면 어때요? 생활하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punishment도 금방금방 받습니다. 하지만 내가 제대로 언어를 전달했을 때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걸 주기 때문에 instant reward도 있고요. 또 굉장히 제한이 없이 여러분들의 그런 외국어를 practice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내가 일단 밖에만 나가면 사회생활 하기 위해서 그 커뮤니티 안에서는 계속 그 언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무한 반복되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이러한 advantage가 있고요. 반면에 또 disadvantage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learners need is disregarded. 여러분들이 그 외국어를 배울 때 필요로 한 점, 예를 들어서 나는 문법이 좀 약해, 나는 listening이 좀 약해, 나는 vocabulary가 좀 약해, 이러한 여러분들의 그 필요성, 그 다음에 나는 뭐 어떤 특정 부분에 예를 들어서 academic 쪽에 영어가 좀 약해, 이렇게 뭐 특정 부분에 내가 필요한 것들이 각자 모든 사람들한테 다른 그런 필요성이 있어요. 근데 그러한 필요성이 무시되어집니다.
별로 그렇게 존중받지 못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클래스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반은 grammar 반이, 이 반은 작문반 뭐 이런 식으로 반이 있어서 내가 그 반의 그 formal setting에 들어가서 영어를 배울 때는 그것은 그 반은 writing class면은 아, writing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writing에 포커스가 됩니다. 그래서 learners need가 굉장히 많이 그래도 존중이 되는 편이죠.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수업을 하지만 이렇게 informal setting에서 여러분들 외국어를 배울 때 그게 아닙니다. 그냥 랜덤으로 그냥 여러분들 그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 막 되기 때문에 learners need가 당연히 disregarded 되죠. 아, 그래서 또 여러분 단점이 뭐냐면요. It is difficult for learners to become aware of the rules of the language that helps them to develop an internal alarm system, which is a monitor to notice their own mistakes and to self-correct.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informal setting에서 언어를 배울 때는요, 많이 종종 그 언어를 배우는 learner가 그 규칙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게 돼요. 왜냐하면 그냥 뭔가 체계적으로 이렇게 graded 시스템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그냥 상황에서 영어를 막 배우고 pick up을 하기 때문에 그런 규칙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을 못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internal alarm system, 그 본인 스스로 가지고 있는 그런 규칙들, 알아야 되는 그 모니터. 그래서 아, 내가 어떤 실수를 했구나. 다음에 이렇게 실수하지 말아야지. 스스로 고칠 수 있는 그러한 internal alarm system이 잘 발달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국이나 호주나 뭐 캐나다 가면은요. 이민자들, immigrants people, 그 Korean immigrants들도 많이 이렇게 있죠. 근데 거기서 뭐 이민 온 지 뭐 30년, 40년 되신 분들도 정규 교육을 받지 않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거기서 학교를 다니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internal alarm system이 없기 때문에 아직도 broken English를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런데 다 이렇게 알아듣죠. 바디 language 하면서요. 이제 그러한 단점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 결과, 그래서 이런 단점들 때문에요. Learners cannot develop accuracy of a foreign language. Accuracy. 우리가 물론 fluency도 중요하지만 fluency는 많이 발달이 되겠죠. 많이 그 practice and opportunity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accurate한 영어를 할 수 있는 그 accuracy가 많이 부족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잘 여러분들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죠. 아, formal setting이 좋을까요? Informal setting이 좋을까요? Classroom에서만 영어를 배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해외 연수를 갈까요? 뭐 이런 질문 저도 많이 받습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틀리죠. 나는 그렇게 교실에서 수업을 해서 영어를 배우는 걸 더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고요. 성격에 따라서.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이제 영어를 배우는 걸 더 좋아하는 학생이 있고 이건 사람의 성격에 따라 굉장히 틀려지는데요. 그때 제가 수업할 때도 여러분들 교실에서 영어 배우는 게 더 좋으세요? 아니면 외국인들하고 하는 그런 파티 같은 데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영어 배우는 거 더 좋으세요? 그래서 그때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여러분.
아, 그렇듯이 여러분들 개인에 따라서 좋고 나쁜 거는 이제 다양하게 이제 바뀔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generally, 일반적으로 the best way to learn a foreign language is to combine both formal and informal settings. 하지만 여러분들 언어를 배울 때요, 가장 적절하고 좋은 방법은요, 이 두 가지 세상이 겹쳐지는 겁니다. 내가 formal한 세팅에서도 언어를 배우고, 그 다음에 informal 세팅 가서도 그거를 많이 practice하는 기회를 가지는 거. 이게 적절히 조합이 되어야지 여러분들 그 target language, foreign language mastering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기 유학 온 학생들, 그 다음에 엄마들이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잠깐 어학연수 온 학생들을 보면요. 한국에서 그렇게 formal setting으로 영어를 많이 이제 배워서 온 학생들은 그렇게 어학연수에 와서도 굉장히 금방 영어가 더 많이 잘 탄탄해지게 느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아, 저 어학연수 갈 거예요. 아, 저 여기서 공부 열심히 할 필요 없어요." 막 이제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거는 결코 아니에요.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그 internal alarm system, 스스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기 위해서는요. 여기 국내에 있을 때 여러분 formal setting에서 여러분들 문법이나 그 다음에 다른 뭐 reading이나 writing이나 이런 모든 면에 있어서 여러분들 탄탄하게 여러분들 그렇게 기초를 다져두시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학교도 이제 그 exchange students, 교환 학생으로 이제 외국 가서 공부하는 이런 기회들이 많이 있죠. 그럴 때 여러분들 여기서 formal setting에서 제대로 공부를 안 한 학생들보다 여러분들 더 많은 거 얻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됐던, 지금 여러분이 처해 있는 상황이 formal setting이 됐던 informal setting이 됐던 간에요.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노력을 하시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foreign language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가장 여러분들 shortcut, 지름길이 되겠습니다.